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초딩 아들 둘 키우는 사십 대 엄마예요. 이월 십일까지 가계부 중간 점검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과일이 이만 삼천 원어치예요. 야채도 사왔어요. 시금치는 장 볼 때마다 사오고 버섯도 종류별로 돌아가면서 사와요. 애들 좋아하는 새우도 한 봉지, 막내가 좋아하는 두부, 이만큼이 만 칠천 원. 장 보고 막내 데리고 왔어요. 연휴 내내 데리고 있다가 어린이집 가서 좋아라 했더니 태권도 방학이어서 또 일찍 데리고 왔네요.
엄마 뭐뭐 먹었다고?
치커리,
그 다음에, 응, 그 다음에, 응, 응,
케일, 사과, 바나나, 당근.
응.
됐어? 꼭 그러고 먹어야 돼? 인스턴트 끊고 야채, 과일, 물, 생강레몬차, 코세척, 안연고 이렇게 하고 두 녀석 비염 다 나았어요. 비염 나으면 먹겠다고 초콜릿 냉동실에 모아둔 거 보세요. 이번 주 주말부터 인스턴트 금지령이 풀립니다. 거실에 소파 없애고 식탁 두었고 미니멀까지는 못해도 정리는 하고 살려고요. 집에 있던 바구니 박스 활용해서 정리했어요. 예전에는 빈틈없이 가득가득 채워서 수납을 했는데 이젠 공간을 두고 여유롭게 정리를 하려고요. 직장 다닐 때는 눈 감고 살다가 이제 하나씩 정리하려고 당근에 중고 판매도 많이 내놓았어요. 소파는 상처가 많아서 나눔을 했고요. 회전 책꽂이는 삼만 원에 판매를 했습니다. 책하고 옷도 중고로 팔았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당근 알바와 중고 판매로 오만 이천 원을 벌었습니다. 다음 알바 삼만 원이 예약되어 있어요. 이번 달에 십만 원 벌 수 있을까요? 이번 달 목표 회전책꽂이 판매는 완료를 했으니까 완료했다고 써놓을게요. 우리 비염도 나았어요. 그런데 인스턴트 끊기는 아직 진행 중이고 이번 주 토요일부터 풀립니다. 이제 가계부 써볼게요. 너무 추워서 식품 배송을 좀 시켰어요. 굴, 닭 안심살, 고구마, 신랑 도시락용으로 함박스테이크까지 시켰고 식비니까 노란색으로 삼만 이천 원은 세 칸하고 십분의 이 칸을 색칠해 줄게요. 그리고 또 마트에서 오천 원 썼고 비염은 나았는데 첫째가 기침이 심하고 열이 나서 병원에 한번 다녀왔어요. 병원비, 약값, 밴드 산 것까지 합쳐서 만 구천 원이에요. 먹는 거 입는 거 빼고 나머지는 다 분홍색으로 칠합니다. 집밥 차리고 가계부를 쓰는 영상은 매일 쇼츠로 보여드리고 있어요.
과일이랑 야채의 장을 많이 보는 날은 삼, 사만 원 정도 쓰게 돼요. 그런데 저는 하루에 얼마 써야지라는 한도가 없이 그냥 남은 칸 줄어드는 거 보면서 조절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루에 사만 원을 써도 십만 원을 써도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이날은 첫째 상의만 세 장을 샀고 육만 칠천 원을 썼어요. 첫째는 열두 살인데 옷은 주로 포렘키즈에서 사고요. 아이가 좋아하는 스타일을 존중해주는 편입니다. 후드 티셔츠 사달라고 해서 검정색, 회색 한 장씩이랑 속에 입을 티셔츠 하나 샀고, 지난번에 다이소에서 접시 산 거 실패해서 옷 사러 간 김에 모던하우스에서 두 개 팔천 원 주고 사왔는데 쓸만한 것 같아요. 우리 둘째는 계란이랑 두부만 있으면 밥을 먹을 수 있어서 계란 꼭 챙겨놓고요. 다이소 가서 고무장갑이랑 물티슈 사는데 오천 원 썼습니다. 그리고 우리 첫째 바지는 인터넷으로 싸게 샀어요. 상의는 백오십을 입는데 하의는 백사십을 입어요. 어떡해요. 다리가 길면 좋으련만 우리 첫째는 팔만 길어요. 첫째 다리 길이 한탄하는 동안 가계부 다 썼어요, 여러분. 십 일까지는 네 줄 사십만 원을 가지고 살기로 했는데 한 칸 반 정도 초과했죠. 그리고 이제 이십 일까지는 두 줄하고 아홉 칸 정도 가지고 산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집 정리하고 집밥하면서 지내다가 또 찾아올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